이번 영상은 디지몬 어드벤처 리부트 세계관 두 번째 편, 이전 편과 이어지는 만큼 아직 못 보신 분들은 내용 이해를 위해 먼저 보고 오시길 권장합니다. 그럼 이미 알고 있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몰랐던 분들은 지금 같이 알아보도록 하죠. 완전히 다른 두 본능에 의해 생겨난 선과 악의 전쟁, 디지털월드의 붕괴를 일으킬 뻔한 빛과 어둠의 전쟁이 크게 일어나고 그렇게 어느 한쪽의 승자도 없이 모두 죽는 엔딩으로 끝나게 되었는데요. 시작과 생존의 본능, 그리고 끝내려는 본능은 아직도 여전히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두 본능의 싸움은 잠깐의 휴전일 뿐 먼 미래에 다시 큰 전쟁이 일어날 것을 짐작할 수 있었죠. 여기서 이번에 일어난 디지털월드 전체를 흔들 만큼의 크게 일어난 전쟁 덕분에 두 본능은 그동안 많은 관련 데이터를 축적하게 되었는데요. 그 결과는 두 본능의 모습을 실체화하는 현상을 불러오게 되었습니다. 먼저 시작과 생존의 본능은 그 의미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지면서 디지털월드 내에 존재하려는 강한 본능의 발현으로 이어졌죠. 살려고 하는 힘, 혹은 태어나려고 하는 힘, 그런 힘들을 보여줄 수 있었던 여러 가능성의 덕분에 시작의 본능은 다음과 같이 하나의 디바이스 형태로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디지바이스라고 불리우게 되었죠. 한편 끝내려는 본능은 이번에 크게 일어난 전쟁 덕분에 더욱 부정적이고 공격적인 모습들이 더해지게 되었고, 그 결과는 모든 것을 끊어내고 끝내려는 것이 더욱 확고해지게 되면서 다음과 같은 어둡고 불길한 형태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 형태는 네가몬이라고 불리우게 되었죠. 이젠 모두가 육안으로 볼 수 있는 형태를 가지게 된 두 본능은 계속해서 일어나는 디지털월드 내 문제점에 대해 해결을 모색하게 되었고, 그렇게 머지않아 디지털월드가 아닌 또 다른 세계, 바깥 세상으로 칭해지는 인간들이 살고 있는 세계를 발견하게 됩니다. 네가몬과 디지바이스는 저 인간 세계를 보고 나서 깨달음을 얻게 되는 계기가 되죠. 하지만 두 본능이 바라보고 주목한 부분은 서로 달랐습니다. 먼저 시작의 본능인 디지바이스는 인간의 존재 자체에 주목을 하게 되면서 인간과 디지몬이 함께 이어질 수만 있다면 기적 같은 놀라운 힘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는 새로운 길의 가능성을 봤죠. 그로 인해 놀라운 힘을 이끌어내도록 도와줄 수 있는 아이들을 찾아내 그 아이들을 선택받은 아이들이라는 이름과 함께 함께할 날을 기대하게 됩니다. 반대로 끊어내려는 본능인 네가몬은 인간이 아닌 다른 쪽에 주목하게 되었는데, 그것은 바로 인간이 만들어낸 네트워크 세계, 즉 인터넷에 크게 관심을 가졌죠. 네가몬이 바라보기에 인간들이 만들어내고 이용하는 네트워크 세계에는 사람들끼리 싸우거나 혐오와 차별을 조장하는 등 혼란과 공포로 오염된 부정적인 에너지로 가득 찬 세계로 보였는데요. 그 정도는 네가몬 상상을 아득히 넘어서는 수준이었죠. 인터넷 속에 존재하는 멈추지 않고 차오르는 부정적인 저 에너지들을 자신의 힘으로 이용하는 데 쓸 수만 있다면 굳이 다른 방법을 모색할 필요 없이 디지털월드의 연속성을 끊어낼 수 있는 힘을 지닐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네가몬은 저 오염된 부정적인 에너지를 자신의 목표를 위한 밑거름으로 다음 재앙을 불러일으키기 위한 힘으로 사용하기로 결정하게 되죠. 저 인터넷의 부정적인 힘은 네가몬의 맛있는 음식거리나 마찬가지였기 때문에 그 힘에 노출이 될수록 더욱 네가몬을 배고프게 만들고 그로 인해 삼키고 가득 채우려는 모습으로 변질되도록 도와줬고, 채우면 또 허기지고 또 삼키는 것을 반복한 끝에 멈추지 않는 충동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결국 네가몬은 끊어내려는 본능을 넘어서 모든 존재를 삼키고 궁극의 파괴로 진화하는 것을 목표로 하여 그저 집어삼키기 위한 수단만을 위한 존재하는 생물이 되어버렸죠. 언젠가 네가몬이 정말로 세계의 모든 것을 집어삼켜서 더 이상 흡수할 게 없다면 머지않아 자신마저 삼키게 될 것이며, 그렇다면 영원한 허무가 이루어질 겁니다. 그것이 지금으로서는 네가몬의 본능이 도달한 파멸의 극치로 볼 수 있죠. 인간 세계 속에 존재하는 부정적인 에너지로 가능성을 본 네가몬과 어둠의 군세, 저 에너지를 이용하기로 마음먹게 된 만큼 어느새부턴가 디지털월드 내에서는 검은 번개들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저 검은 번개들은 네가몬이 원하는 바로 그것인 부정적인 에너지의 형상들이었죠. 날마다 증대하여 활성화를 멈추지 않는 그 불길한 검은빛은 결국 무한대륙의 양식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그 부정적인 힘은 무한하게 쏟아지고 비축되어가면서 과거 전쟁으로 흩어진 밀레니엄몬의 조각들에게 영향을 주기 시작했죠. 네가몬의 고동이 불러일으킨 덕분에 어둠의 군세는 밀레니엄몬의 부활을 위한 움직임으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밀레니엄몬의 존재는 육체가 소멸된 상태이기 때문에 움직이고 활동할 수 있는 새로운 육체가 필요했습니다. 부활에 필요한 신체는 이전보다 더욱 튼튼하고 파괴적인 구조의 필요성을 느껴 어둠의 군세는 세피로트몬을 디지털월드 전체에 돌아다니게끔 만들어 새로운 육체를 만들기 위한 강력한 디지몬들의 데이터를 수집에 나서게 되죠. 그렇게 머지않아 디지털월드에서는 더욱더 강대하고 흉폭한 새로운 어둠이 준비되어 가고 있었습니다. 한편 어둠의 군세와 맞서 싸웠던 용감한 성전사 디지몬들은 대부분 죽게 되었지만 그중 세라피몬과 오파니몬은 힘을 다해버리는 바람에 클라우드 대륙 어디론가 추락하여 쓰러지게 되었습니다. 그중 세라피몬은 하필이면 누구의 도움이나 구조도 받기 어려운 곳인 검은 도끼의 늪에 빠져버린 바람에 그 속으로 삼켜지고 있는 상황이었죠. 세라피몬은 어둠에 굴복하지 않기 위해 남은 힘을 동원해 저항하는 것을 반복해 시간이 갈수록 그 힘이 약해져가면서 퇴화해가고 있었는데요. 결국 홀리엔젤몬이었다가 끝내 엔젤몬의 모습으로까지 변해버렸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힘이 무척 약해진 엔젤몬에게는 무척 위기의 상황이었죠. 어둠이 좀먹어 잃어가는 힘. 그렇게 엔젤몬은 영혼과도 같았던 고통의 속에 그의 눈앞에 못 보던 새로운 디지몬이 탄생하게 되었는데요. 그 디지몬이 바로 데블몬이었습니다. 데블몬의 정체는 엔젤몬의 어둠에 비춰진 그림자였으며 엔젤몬의 약함이 나와버린 비틀림 그 자체로 볼 수 있었죠. 데블몬은 엔젤몬의 또 다른 이면으로 분리되어 탄생한 만큼 엔젤몬 내면에 무의식적으로 가지고 있던 자신의 약함으로 인한 분노가 생기고 그 분노는 더욱 힘을 갈구하고 힘에 빠져버리게 되면서 결국 데블몬은 파멸해버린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빛이 약해진 엔젤몬은 어둡고 깊은 곳에 감금되어 잠겨버렸죠.
한편 힘을 다해버린 오파니몬은 결국 디지타마로 변하게 되면서 그 알은 클라우드 대륙 어디론가 떨어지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하필이면 오파니몬 알은 어둠의 군세에게 회수당하게 되었습니다. 성스러운 놀라운 힘이 깃들어 있던 오파니몬의 알은 많은 잠재력이 있었기 때문에 머지않아 언젠가 밀레니엄몬의 새로운 육체가 만들어지게 된다면 그 부활의 산재물로 삼아 전생시킬 수 있을 거라는 판단이 든 어둠의 군세. 그렇게 오파니몬의 알은 어둠에 지속적으로 노출되면서 부정적인 에너지가 주입되어 갔죠. 시간이 지나 저 알은 부화하게 되었고 그 태어난 디지몬은 가트몬까지 진화하게 되었지만 가트몬 내면에 어둠이 무섭다고 느끼는 감정이 변질되어 어둠을 원하는 파괴로의 충동이 되어버렸습니다. 결국 가트몬은 어둠 속에 갇히게 된 끝에 밀레니엄몬의 부활을 위한 인형 그 자체인 스컬나이트몬으로 암흑 진화하게 되었죠. 그렇게 스컬나이트몬은 과묵하고 철저하게 밀레니엄몬의 부활을 위하여 어둠의 군세 쪽에서 활약을 펼치게 됩니다. 그리고 내면 안에는 어딘가 모르는 자신의 운명을 무의식적으로 계속 부르게 되었죠. 한편 시작의 본능인 디지바이스가 인간 세계에서 봤던 가능성에 대해서는 그 본능과 함께 움직이는 빛의 군세에게 그대로 전해지게 되면서 알이 되어버린 성전사 디지몬들과 함께 이어져 새로운 길을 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존재인 선택받은 아이들을 부르기로 합니다. 머지않아 디지털월드에서는 새로운 어둠이 찾아올 것이란 것도 인지했기 때문에 언젠가 선택받은 아이들이 자신들의 부름에 디지털월드로 넘어오게 된다면 나아가는데 도움을 주기 위해 메시지를 남겨두게 되었죠. 이렇게까지 하고 빛의 군세에 남은 디지몬들도 전쟁으로 힘을 다한 상태였기 때문에 기록과 함께 사망하게 됩니다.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빠른 소식을 접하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